제가 이제 이게 망설였던 이유가 이게 길이 수 있다 이런 거를 뭐 유튜브나 다른 여러 가지 동영상 통해서 고민을 이렇게 저처럼 10년 가까이 하실 필요가 없다. 오히려 젊었을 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더 그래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 환자와의 대화를 좀 해볼 예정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분은 저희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6개월이 지나신 분으로 그동안의 과정이 어떻게 되셨고 그동안 느끼셨던 걸 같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고생 많으셨어요, 그동안. <laughs> 수술 전에 이제 결정하시기가 되게 어려우셨잖아요. 처음에 수술을 결심하게 된 이유하고 어떻게 불편하셨는지 결심하게 된 이유를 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사실 저는 이게 젊었을 때부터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게 한국음악 저작권 협회 회원으로 창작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녹음실에 있다 보면 담배도 줄담배를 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발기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면 텐트는 치는데 중요한 순간에 발기 유지가 안 되고 어쩔 때 심할 때는 발기 자체도 안 되고 그게 20대 때부터 돼서 고민이 많았는데 이게 잠깐 그냥 정신적인 거겠지 하고 근데 그게 30대 들어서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순간마다 그래서 야, 나 나이가 젊은데 내가 뭐 잘못됐나 하고 검사를 큰 병원에 가서 제 딴에는 고민이 이게 나이도 이제 아직도 20대인데 그때부터 그러니까 근데 이상은 없는데 정신적인 게 크다. 이게 수술을 결심하게 됐죠.
그 사이에 이제 혈압하고 당뇨가 생기신 거죠? 당화 혈색소라는 수치가 좀 높으시더라고요. 수술할 정도는 되셨는데 아마 이게 조금 높으셨던 걸로 같아요. 뭐 심하지는 않으셨는데 아마 그게 이제 오래 되시면서 이게 이제 음경으로 가는 혈관이 이게 이제 다치게 되거든요. 혈당이 좀 높아지시면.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가 되니까 발기 유지가 잘 안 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결심하시게 됐고, 수술 과정 중에 뭐 회복 과정 중이나 수술 중에 또 불편한 점은 없으셨나요?
아무래도 수술이다 보니까 통증은 있는데 못 참을 정도는 아니고 그다음에 행복한 불편이죠. 이게 커진 상태에서 이게 있다.
그 6주 정도 유지를 하셔야 되니까 깜짝 놀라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게 발기된 상태로 유지를 시켜야지 나중에 발기 길이가 짧아지지 않기 때문에 6주 동안은 제가 이렇게 유지를 시켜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거에는 크게 뭐 불편한 점이나 뭐 그런 거 없던 것 같아요.
아, 그랬어요? 통증도 뭐 별로 없으셨고요.
예, 그렇게
그 저희가 11차 때 또 14일차 때 이렇게 사진도 또 찍어 드렸는데 그때도 아주 깨끗하셨어요. 그 수술 중에도 뭐 특별한 통증도 없으셨고 아주 좋으셨는데, 그러면 이제 수술하고 벌써 6개월 되셨거든요. 오늘로. 수술이 어떤 변화가 있거나 사모님이나 배우자 분이 어떻게 뭐 반응은 좀 어떠신지.
아, 진짜 한마디로 그냥 대만족입니다.
그냥 제가 심지어 어떤 말까지 들었냐면 멀티 오르가즘을 말만 들었는데 요번에 느꼈다. 그러니까 이게 자신감이 <laughs> 다 원장님 덕분입니다.
아유, 뭐 그러니까 덕분에 저도 즐거웠던 수술이었던 것 같고요. 아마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던 것 같아요. 염증도 없으셨고 리지콘이라는 새로운 회사랑 해서 뭐 해드렸는데 발기가 잘 유지가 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길이도 잘 나오시고 젊었을 때의 길이처럼 비슷하게 나오시던가요?
제가 이제 이게 망설였던 이유가 이게 길이가 좀 짧아질 수 있다 이런 거를 뭐 유튜브나 다른 여러 가지 동영상 통해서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.
많이 보셨죠? 그랬어요?
최대한대로 제가 살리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실제로 그렇고, 근데 굵기도 오히려 저는 더 이거 확대 수술 필요가 없을 정도로.
아, 발기가 되시는, 안 되시는 분들 할 필요는 없는 거고, 발기가 안 되시는 그룹에서는 하셔야 되는 거고, 다행히 그때 또 마침 좋은 재료들이 나와서 그때 선생님한테 적응하게 되신 건데, 뭐 6개월 지나셨는데도 지금 발기도 유지가 되고 길이도 잘 유지가 되고 또 굵기도 또 만족하시니까 뭐 젊었을 때의 어떤 <laughs> 젊음을 찾아서 축하드립니다.
예. 오히려 젊었을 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더 그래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이렇게 수술을 하고 또 뭐 결정을 하시고 이렇게 오시는 중에 뭐 다른 아주 나쁜 불편함감이라든지 뭐 느꼈던 거라든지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?
사실은 제가 이 정보를 접하고 고민을 하고 수술하게 된 게 10년이라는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10년 동안 여기 강남 일대 뭐 영등포 여러 가지 상의를 받고 수술날까지 잡다가 아, 이건 안, 이렇게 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, 지금은.
아, 그러셨군요.
그래서 또 원장님을 또 이게 뵙고 이제 하게 된 경우가 처음부터 아, 이 정도면 수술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다른 방법으로 더 유지한 게 어떻겠습니까 했는데 저는 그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젊었을 때부터 이게 고민을 많이 해서 아, 이 원장님 믿어도 되겠다. 근데 또 제가 수술하면서 발견을 못했던 부분, 남성 성기의 그 머리 부분에 잘못된 것 같다. 그 전혀 몰랐거든요.
맞아요. 그거를 저희가 수술 중에 다 확인을 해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피가 양쪽에 튜브라는 그 음경 해면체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 기두 쪽에서 문제가 생기셔서 물이 피죠.
예, 예.
피들이 똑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기두 쪽에서 교통이 되면서 피가 거기까지 안 들어가셨어요. 그러니까 기두까지 제가 그 기계를 다 밀어넣어서 아마 지금은 기두까지 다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아마 기두 밑에 부분까지밖에 뭘 어떻게 하셔도 그게 안 들었는데 제가 수술 중에 양쪽으로 피가 흐르는 걸 확인하고,
아침에 느껴요.
아시죠?
이게 그러니까 완전 발기 상태는 아닌데 반 정도 발기가 유지가 되더라고요.
예.
수술 후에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제가 그거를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.
예.
왜냐면 아직 60대가 아직 안 되셨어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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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50대 후반이시기 때문에.
제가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20대부터 했을 겁니다, 진짜로.
그 정도는 아니시고 아마 당뇨가 생기시면서 이게 더 악화되셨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.
<laughs>
그리고 발끝, 손끝 이런 거 조심하라는 게 당뇨랑 연관이 있어요. 그게 더 진행되셨으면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발기가 더 안 되셨을 텐데 당뇨가 있기 때문에 그 뿌리, 이 귀두 쪽이죠. 귀두 쪽에 피가 공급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거기까지 기계를 넣어서 지금은 아마 귀두까지 충분하게 발기가 되는 느낌이 생기실 거예요.
아우, 수술 후에 이게 사후 관리를 너무 철두철미하게 해주셔갖고, 뭐 항생제, 뭐 비타민, 영양제 해서 너무 그 말 그대로 감동을 <laughs> 너무 크게 받았습니다.
<laughs> 아유, 다행이세요.
예.
저희가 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.
예.
그러니까 저희는 또 앞으로 20년 동안 계속 관찰해 드릴 거고, 그것뿐만 아니고 배꼽 밑에 쪽은 제가 좀 관리를 좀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. 예, 예.
이렇게 고민을 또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예, 예.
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은 없으실까요?
사실 그냥 영상으로만 보다가 제 주변에 이걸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은데 이게 막상 찾으려니까 또 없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그거를 봤으면은 혹시 저만큼 이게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제 경험을 살려서 제가 원장님하고 시간을 이런 식으로 맞춰서 정말 보여드리고 싶어요.
그렇죠.
고민을 이렇게 저처럼 10년 가까이 하실 필요가 없다. 제가 충분히 그럴 의향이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오늘 참 고맙고 저희 직원들한테 하신 말씀 없으시고요?
예. 직원분들도 다 오면은 웃는 얼굴로 밝게 친절하게 대해주시고, 또 원장님이 항상 친근감 있게 사후 관리를 잘 해주셔갖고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. <laughs>
고맙습니다. 저도 감사하죠.
예.
잘 쓰시고 재미난 생활 또 해주시고요.
예, 예. 예, 예.
또 다른 문제가 있으시면 항상 방문하시고 연락 주십시오.
예, 예. 예, 예, 예.
그럼 또 다시 또 한 1년 정도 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얘기 나눠볼까요?
예, 예. 예, 예.
예.